안녕하세요. 김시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제 덖음차 만드는 과정들을 갖다가 살펴볼까 하는데요. 수제 덖음차는 인동초 수제 덖음차. 인동초는 옥두서니 목 인동과에 속하는 반상록 활엽 덩쿨성 가목으로 우리나라 전지역 산에서 자란다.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늘 잎이 푸르게 살아있어 인동초라고 부른다. 인동초 덩굴, 인동초, 금은동이라고 하고 꽃은 색이 흰색으로 피었다가 노란색으로 변해서 금은화라고 한다. 잎, 줄기, 꽃 모두 약재로 쓰인다. 옛날부터 잎을 차로 재료로 사용해 왔는데 유자 열매 속에 인동초 잎을 넣은 뒤 발효시켜 떡차를 만들어 먹기도 했다. 수제 덖음차 만드는 과정들을 갖다가 살펴보겠습니다. 인동초 잎을 깨끗이 손질을 한다. 두 번째, 썰어 놓은 재료를 팬에 덮는다. 세 번째, 덮은 재료를 비벼준다. 요게 이제 유념이라고 합니다. 녹차를 만드는 방법과 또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잎을 채취를 해서 후라펜에 덮어서 어느 정도 덮고 그것을 갖다가 다시 멍석에다가 비벼줍니다. 유념이라고 하죠. 비벼면서 인동초 잎에 포피를 갖다 상처를 내서 추출이 잘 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한 잎을 돌돌 말려서 오랫동안 추출할 수 있게끔 행위를 하는 겁니다.
네 번째, 비빈 재료를 털어 건조한다. 다섯 번째, 털어서 건조한 재료를 다시 덮는다. 여섯 번째, 덮는 재료를 다시 유념을 한다. 일곱 번째, 비빈 재료를 갖다가 털어서 건조한다. 이 과정들을 갖다가 7, 8번 정도를 갖다가 반복을 해서 차를 갖다가 완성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설명을 한다고 하게 되면 잎을 덮고 팬에다가 이어서 덮고요. 그 다음에 덮고서 그것을 갖다가 멍석에다가 유념을 하는 거죠. 비비는 거죠. 그 비빈 것을 털털 털어서 수분을 날리고 열기를 갖다 식혀주고요. 또 다시 반복해서 덮고 비비고 건조시키고 또 다시 덮고 비비고 건조시키고 이런 과정을 갖다가 7, 8번 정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차가 제대로 만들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요때에 이제 덮을 때에 가스불의 온도가 중불로 하시는 것이 좋고요. 집에서 이제 하기 때문에 팬에다가 가스불 중불로 하셔가지고 차를 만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전문가들은 보통 보게 되면 차를 만드는 솥이죠, 그죠? 가마솥. 솥을 준비를 해가지고 활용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차 맛이 훨씬 뛰어나고 오랫동안 여러 번 추출을 할 수 있는 기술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덮을 때에 온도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유념이죠. 비비는. 이것을 제대로 이제 잘 비벼줌으로써 차가 돌돌돌돌 말립니다. 그죠? 돌돌돌돌 말아져서 찬물을 부어서 우려낼 때 서서히 풀어지는 거죠. 요것을 제대로 못하게 하면 확 풀어지죠. 그죠? 그렇게 되면 여러 번 우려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집에서 기술이 없는 분들이 차를 만들게 되면 한 2번 정도 우리면 다 차 맛이 안 나게 되는데, 녹차처럼 잘 유념을 하게 되면 6번, 대여섯 번을 갖다가 우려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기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거의 차가 <clears throat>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요것을 갖다가 나머지 차의 맛을 완성하기 위해서 아주 낮은 온도에서 오랫동안 맛을 내는 과정들을 갖다가 해야 됩니다. 요걸 갖다가 열처리라고 합니다. 만대기라고 하기도 하고요. 요때 이제 차가 향이 이제 제대로 갖춰지게 되고 맛이 제대로 갖춰지면서 또한 수분이 조금 남아 있을 수도 있는 것을 갖다가 완전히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차가 완성됩니다. 아홉 번째, 완성된 인동초 차를 포장하여 마무리를 한다. 밀폐 용기나 밀폐할 수 있는 유리 용기에 차를 담으셔 가지고 차를 이제 마실 때에 보통은 이제 1인분에 한 2g에서 3g 정도 다관에다 엮어서 녹차처럼 우려 마시면 됩니다. 녹색으로 이제 색깔이, 탕 색깔이 나오면서 인동초가 가지고 있는 맛들이 탕에 나와서 맛이 아주 좋습니다. 요거에 이제 인동초 꽃이 이제 말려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게 되면 꽃 하나 내지 두 개를 갖다 같이 이어서 우려서 내게 되면 인동초 꽃의 향기가 같이 합류가 돼서 굉장히 좋은 차맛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차를 만들어서 마시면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인동초 잎차죠, 그죠? 인동초 잎차를 갖다가 녹차처럼 섞어서 만들어서 만드는 과정들을 갖다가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시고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약용되는 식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독을 풀어주는 최고의 향신료 초피나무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최초 황제였던 진시황제는 영원히 늙지 않고 오래 살고자 전 세계에서 구해온 희한하고 진귀한 약재를 즐겨 먹었는데 초피나무는 열매도 그중 한 가지입니다. 중국은 오래전부터 초피나무 열매를 각종 요리에 넣는 향신료에 활용해왔고 왕비의 거실을 다산의 의미로 초방이라고 했는데 이것을 초피나무 가지에 수십 개의 열매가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초피나무는 가시가 많아 울타리로 심으면 악귀가 침범하지 않고 노인들이 초피나무로 지팡이를 만들어 짚고 다니면 병마가 들어오지 않는다고 했다고 합니다. 미국이나 유럽에선 초피나무 열매를 곱게 가루내어 커피에 넣어 먹고 일본은 생선회 등 열매 가루를 뿌려 먹기도 한다고 합니다. 우리 선조들은 추어탕이나 생선 요리를 초피나무 열매 가루를 넣어 비린내와 독성을 제거하는 향신료에 애용해왔다고 합니다. 초피나무 열매는 톡 쏘면서도 시원하고 맵고 상쾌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모기나 파리, 벌레를 살충제로 잡지만 살충제가 없던 시절에는 말린 쑥을 태우거나 초피나무를 심어 해충을 쫓아냈다고 합니다. 집 주변에 초피나무를 심으면 모기나 파리 등 해충들이 접근을 꺼리고 간장, 된장, 고추장을 담가놓은 장독대 주변이나 돌담에 복숭아를 심어 뱀이나 개구리, 두꺼비가 오지 않도록 했다고 합니다. 책갈피에는 은행나무 잎을 좀 넣어 좀이 슬지 않도록 했고 옛 선인들의 지혜가 새삼 놀랍지 않을 수 없다고 합니다. 초피나무는 운향과 산초나무 속 여러해살이 관목이고 중국, 일본 등 전세계적으로 150여 종이 분포하고 우리나라에는 서울, 경기, 강원도 산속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산초나무, 큰 잎이 붙어있고 제주도에 자생하는 왕초피나무, 가시가 없는 민산초나무, 가시가 작고 둥근 잎이 달리는 견주산초나무, 털이 많은 털초피나무, 초피나무 등 6종이 자생하고 제주도, 전남, 북, 경남, 북, 충남, 강원, 황해도, 숲속, 산중턱, 산골짜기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초피나무와 산초나무를 혼동하는 이유는 일제강점기 전후로 발간된 대부분의 책자에 초피나무와 산초나무를 구별하지 않고 산초나무라고 표기했을 뿐만 아니라 일본 사람들이 초피나무를 산초나무와 함께 산초로 부르기 때문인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초피나무와 산초나무는 모양새와 향이 달라 쉽게 구별할 수 있고 초피나무는 가시가 서로 마주나고 가시 사이에 타원형 잎이 달리며 가장자리에 약간 무딘 물결무늬가 있고 오래된 줄기의 가시는 퇴화되어 없어지고 수피에 콩을 반으로 잘라 붙여놓은 모양에 약한 검은 회색 혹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잎과 줄기, 열매를 씹으면 톡 쏘면서도 강한 향기가 나고 혀끝이 얼얼해지면서 마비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산초나무는 가시가 서로 어긋나고 가시 옆에 잎이 달리고 오래된 가시는 초피나무처럼 퇴화되어 없어지지만 밝은 회갈색입니다. 잎과 줄기, 열매를 씹으면 톡 쏘거나 맵지 않고 마비 증상도 없다고 합니다. 초피나무는 2에서 3m 정도 자라고 해발 30에서 1030m 지역의 큰 나무나 아래나 잡목림 숲이 우거지고 배수가 잘 되면서 반그늘진 곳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초피나무는 중국 산시성 동북 지역인 초과 파에서 생산된 것을 상품으로 취급하여 진초, 천초, 촉초, 화초, 산초라고 하고 열매 껍질을 약재로 쓰다 보니 진피, 제피, 젠피, 잼피, 전피, 제피, 제피낭, 조피낭, 좀피, 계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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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피, 지피, 젠초, 남초, 파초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웁니다. 뿌리는 화초근, 잎은 화초엽, 씨앗은 초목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초피나무는 암세포주의 다양한 항암, 항암증 및 신체 구조, 국소 부위에 대한 마비작용을 하고 위장의 간장을 완화하고 소화가 잘되게 한다고 합니다. 살충, 살균 및 어독에 대한 해독작용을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치솟는 기를 내리며 양기를 돕는다고 합니다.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하고 우리 몸의 비장과 신장, 폐를 이롭게 하는 약재입니다. 초피나무는 열매 외 잎, 줄기, 씨앗, 뿌리, 기름, 수액도 약재로 쓸 수 있고 잎은 봄부터 가을까지 채취하여 말려 가루를 만들어 국이나 생선조림에 넣어 먹고 입맛이 없을 때 생잎과 된장으로 부치면서 먹으면 향긋한 향기와 함께 식욕이 되살아난다고 합니다. 열매는 가을에 빨갛게 익었을 때 채취하여 열매 껍질만을 분리하여 가루내어 쓰고 열매는 소화작용을 돕고 산패 방지에 효과가 있어 김치 등 절임 요리에 넣으면 발효를 지연시켜 신선한 맛을 오래 즐길 수 있고 씨앗은 35도 술에 담가 3개월이 지난 뒤 건더기로 버리는데 초피나무 씨앗을 주는 독특한 향기가 있어 다른 술에 조금씩 넣어 칵테일을 만들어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줄기와 뿌리는 가을부터 이듬해 봄까지 채취하여 잘게 썰어 말려 달여 마시고 초피나무는 잠복하면 눈이 밝아지고 안색이 좋아지며 머리털이 검어지고 갖가지 질병이 예방된다고 합니다. 생선독에 중독되었을 때 해독제로 옷이 올라왔을 때는 잎을 물에 달여 환부에 씻거나 껍질 삶은 물로 목욕하면 된다고 합니다. 벌에 쏘이거나 뱀에 물리면 잎과 열매를 비벼 붙이고 종기에는 잎으로 즙을 내어 바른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초피나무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